복근 운동, 매일 하면 안 되는 이유. 복근은 매일 때린다고 더 좋아지지 않습니다. 기능 중심으로 설계하면 더 빨리, 더 안전하게 결과를 얻습니다. 복근은 전면의 겉보기 근육뿐 아니라 횡격막, 골반저, 내복사근 등과 연결된 기능 체계입니다. 단순히 굴곡, 크런치만 강화하면 외형은 일부 개선될 수 있으나 호흡, 브레이싱, 하부요추 안정 기능이 약해지면 오히려 허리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또한 근육 성장도 충분한 회복이 있어야 이루어집니다. 반복적인 굴곡 운동을 매일 수행하면 회복 부족으로 오히려 기능이 떨어지고 허리 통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. 주간 운동법. 월목, 강도형 코어 Pallof press 삼 회 십이 세트, 롤아웃 삼 회 팔 세트, 사이드 플랭크 삼 회 삼십에서 사십오 초씩. 화, 금, 유지형 primer plank 이 세트, dead bug 팔, 십 회. 리프팅 데이는 big lift에서 코어 자극을 신뢰, 스쿼트 dead 포함. 실전 큐, 플랭크 시 갈비 내리고 골반 중립 유지, 코어 bracing은 숨 쉬면서 유지. Progression, 시간, 등척, 레버, 팔, 다리 길이 늘리기, load, 저항 증가, 순으로 하나씩 올립니다. 통합훈련, 스쿼트 후 dead 같은 big lift를 통해 자연스럽게 코어를 강화하세요. 검사 포인트, 플랭크 기준 갈비 내리고 골반 중립, 숨 참지 않기. 고강도 복근을 매일 반복하던 분이 허리 통증으로 수주 쉬어야 했던 사례가 흔합니다. 매일 크런치 시트업은 피하세요. 대신 매일 삼, 오 분 유지형, 플랭크, 플러스 주 이 회 강도 세션. 숨을 멈추고 힘을 주는 습관은 혈압, 골반저의 부담, bracing은 호흡과 함께. 출산 후 복직근, 이개, 복부 중앙 벌어짐 는 전문 진단과 단계적 재활이 필요합니다. 하루 삼, 오 분의 코어 primer가 세션 질을 크게 올립니다. 복근 훈련의 목표를 보이기가 아니라 기능으로 바꾸면 장기 성과가 좋아집니다. 복근은 스마트하게 훈련하세요. 오늘은 삼 분짜리 코어 primer부터 시작해보세요.